We've been sliding since I don't remember when, in and out of consciousness. While others might be stressing out, we rely on our facade to help us out. And it's obvious now, finally.
지금 일어 수업 끝났는데 선생님이 이렇게 떡이랑 음료수들이랑 앙금, 나 백앙금 좋아하는데 이렇게 사오셨어.
話題になって、それで。
いかにも名探偵毛利小五郎です。いや、しかし。
にこれをね、くっつけていくの。それで王冠を。あ。
모자. 이렇게 리본이 뿅뿅뿅뿅뿅뿅 붙어 있어서 너무 귀여워서 제 스타일인 거예요. 그래서 바로 요 베레모를 구매를 했어요. 제가 또 모자를 엄청 좋아해가지고 이렇게 모자, 겨울 모자, 리본 모자. 귀여운데? 엄청 귀엽다. 이것도 완전 휘뚜루마뚜루다. 엄청 귀여운데요? 캐리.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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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여운데? 어머 어머 이렇게 토순이까지 달았습니다. 존맛. 다 떨어져가지고 재구매. 야! 야, 같은 한 번 사니까 너무 좋은데?
그러니까 일곱 시에 만났는데 일곱 시에 나왔어.
아, <laughs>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이게 많이 안 해. 나는 이제 계단을 한 하지만은 최소한 뭐 뒤에 와서 이제 운동을 하러 가려면 일주일에 한.
야. 야, 나는 첫 입부터 쌈이라그 여기.
그래서 아, 그래.
아우 시원해.
하는 거야. 야, 이 새끼, 야, 이것저것 그러면
조, 조들이야, 조들이야 너무 헐리시고.
음.
우리 어머니 그
아, 신경 쓰지 마.
음.
나 여기 껍데기도 다, 다 맛있어.
우리 어머니 뭐 할 때 수면 내시경 하잖아.
근데 여기는 새로 하나만 주세요.
그걸 하는 거야. 우리는 머리는 수면 내시경을 하고 여기는 마취를 놓고 정리를 해야 되겠다.
음.
잘했어. 그래갖고 인터뷰 잡아서 해.
정리. 어, 내가 내가
사, 사, 사장님 그냥.
음.
집에 있는 것보단.
음.
원래도. 근데 또 얼마나 빡셀까 이런 생각도 하고.
덜 나가 남는데. 어. 근데 얘는 지가 엄청 어, 아니 사 먹었어요, 사 먹지. 집에 있는 게 맛있어. 아니 이것도 지금 맛있어 이거니까. 어, 이거 맛있어. 이것도 집에 있는 건 올라 올라 올라가네. 숙성이 돼야지 올라가네. 그런가 봐 이것도. 안 달았는데 달아졌어.
너무 좋아, 매운 거.
아 숙취해소제 꽃이야. 미쳤어요. 꽃다발이에요.
그릇 뜨겁다. 조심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먹어야 돼.
음.
단백질 잔뜩 먹어야 돼.
네, 마지막.
야, 너무 재밌어.
내 말이야.
축사. 난 우리 엄마는 축사 안 했거든.
아, 우리 엄마?
어, 어. 아, 그래서 그때도 그거 있었어. 맨 마지막에 사... 귀여워. 물 줘야지.
음.
아니, 그건 떠서.
맛있다.
저 집 꾸미기에 진심이어서. 자기로 나 이거.
음, 나 불닭볶음탕면 처음이야.
음!
완전 맛있다.
있다. 김민재 권사장 위협하지 마. 하지 마, 김민재.
모델.
음, 음, 음. 네, 고추 세 통까지는 못 넣겠어요. <laughs> 두 통 넣고, 와, 진짜 얼큰해 보이죠? 제가 목에 스킨보톡스를 맞아가지고 스킨보톡스 처음 맞았는데 진짜 멍이 많이 들더라고요. 멍은 괜찮은데 이제 보셨을 때 멍이 너무 이제 잘 보이니까 불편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이제 폴라를 입고 촬영을 합니다. <laughs>
いただけますか。白金と下さん、どうしてあんなことを。
아.
いや。でも窓に鍵、ドアには鍵と缶抜きまでかかってたんですよ。一体どう。
귀여워.
어, 여기 깨알 노란색 반지를.
아, 그러네. 와, 언니 축하해. 결혼이라니. Welcome new world다. 진짜 welcome.
아, 완전 완전 가족이랑.
음, 음.
아, 역삼 보고 서른다섯쯤에 막 일 년쯤 가지고 싶은데 근데 또 조금 위험이 없는데 다 언니들이야.
음.
아, 너무 예뻐! 너무 예쁘다. 아, 잘했네. 깔끔하게 되게 잘했다. 축하, 축하! 근데 솔직히 이때는 별 생각이 없어, 그치? 응. 이 주 전이 뭔가 좀 묘하다?
나 일주일 전부터 떨릴 것 같긴 해.
근데 또 막상 일주일 전에는 또 나름 괜찮아. 그리고 막 감정이 왔다 갔다 해. 그러다가 당일날 완전 괜찮아. 신부입장 전에 그냥 가슴 터져.
오빠 들었어? 아, 우리가 가고 싶은 데는 스위스. 근데 선우 오빠가 일을 하니까 어, 그게 일을 당장 못 가는구나. 제주도.
엄마, 귀여워라. 설탕이가 써도 귀엽겠는데? 뿅. <laughs> 겨울용 털모자도 샀습니다. 다음에 쓰고서 제가 영상 찍을 거니까 그때 한번 다시 제대로 보여주고, 우선은 이 귀여운 에스키모인 스트 모자 하나 샀고요. 어! 이제 가벼운 학습지라고 이게 광고로 <laughs> 엄청 많이 뜨는 거예요. 알죠? 알고리즘이 정말 내가 지금 뭘 하고 있는지 그런 걸 또 어떻게 파악해서 일본어 공부에 관한 그런 광고들만 얼마나 많이 뜨는지 정말 인스타 키면은 항상 보여가지고 제가 혹해버렸어. 단어장도 이렇게 들어가져 있고 레벨 일, 레벨 이. 한 달 모의고사가 이렇게 있어요. 오,
과외랑 같이 병행하려고 했는데 이게 또 인터넷 강의도 있어가지고 제가 인강 보면서 또 이렇게 학습지로 따로 독학도 하려고 하거든요.
이건 레벨 이. 아직 미리 뜯지는 않고 이것부터 먼저 싹 풀고 그때 뜯을게요. 와, 나 이거 진짜 잘할 수 있겠지? <laughs>
이렇게 의지가 불탈 때 이때 공부 열심히 하지 또 언제 하겠어요? 짠! 이렇게. 아무튼 요 학습지도 시작을 했습니다. 아, 아직 시작한 건 아니고 시작을 할 거예요.
지하 일 층이야?
어, 너무 춥다. 아까 약속 갔다가 집에 와서 화장 지우고 좀 쉬다가 시장 갔다가 굴보쌈 먹으러 왔습니다. 우와. 미쳤어.
오, 음식 바로 나왔네.
아, 바로 나죠. 짜매기를 먹기 위한. 아, 올 겨울 첫 굴보쌈이다. 아, 랄랄랄랄랄랄라. 나 좀 긴장돼 지금. 떨려. 아, 맛있겠다.
얼른 세팅하고 있어.
어, 세팅해야지. 와! 굴이에요, 굴! 미쳤다.
음,
아,
음, 음.
정말.
줄인다. 맛있다.
존맛이다. 너무 맛있는데? 아, 굴!
난 일부러 첫 입에 굴 엄청 큰 거 먹었어.
아, 진짜?
어.
짠.
어, 어찌.
아.
한 쌈에 한 입이다. 그지?
짠, 무조건. 소울푸드야. 겨울, 겨울만 기다리는 이유야. 야, 겨울 극혐하잖아, 오빠. Love it.
쌈 안 싸고 한번 먹어볼래? 나 오돌뼈 있는 걸로 먹는 거야. 그냥 그 사람들 무시하고 여기가 사람들이 그 사람인데 근데 이제
아니, 난 장난인 줄 알았지.
장난이면 간다는 말 안 했지.
아,
저번에 통화했잖아. 같이 먹자고.
맞아, 맞아.
나 여기 그것도 맛있어.
야, 너 갔다 왔을 때 여기 사람 꽉 차.
여잖아. 지금 장난 아니야.
어? 아니 이거 작년에도 유행이라 그러고 지금 우리가 다른 사람 안 만나잖아.
이제 나이가 드니까 너무 없더라. 내 진짜 먹는 돈가스집 어디야? 집에서.
돈가스.
아 그래? 나는 돈가스 좋아하지.
난 경양식 돈가스를 좋아해. 응?
맛 기억해?
아 당연하지.
아 그럼 넌 돼.
맛있는데?
아니야 아니야.
이 맛이 아니야?
나 맛있는데?
그때는
아 이거 좀 못해?
아유 못해.
음, 나 맛있는데?
아니야 아니야.
맛있는데?
어.
먹은 사람이 알지.
계속 봤어야 되는데 이거 내가 말하는 거. 그런 사람이 아니라 오히려 잘 걸, 걸러준 걸 수도 있고.
리본. 우선 촬영을 갔다가 오빠네 펜션을 놀러 갑니다.
별장 별장.
오빠네 별장.
저거 뭐야? 똑딱이 볼륨 핀.
야, 아직도 여기 있어. 좀만 내려주세요.
아이씨.
제가 요즘에 최애 아이를 보고 있거든요, 애니메이션. 진짜 너무 재밌어가지고 갑자기 그게 생각났어, 아이돌 얘기하니까. 최애 아이 진짜 진짜 최애 애니가 될 것 같아.
같이 보기로 했잖아.
아니, 너무 재밌어서 봐버렸어.
와.
<laughs>
하이코트 혼자 온다.
아이, 그게 혼자 보세요?
아, 어제 좀 재미없어 하더라고.
내 친구야, 내 사랑아, 나 죽어도.
좀 엠지 같아? 엠지 같아?
<laughs> 아니 방금 아미나 그 포즈 방금 그거 하고 있어 봐.
엠지는 막 이렇게,
한번 카메라를.
엠지는 막 이렇게 찍잖아. 여러분, 이거
엠지 도전한다. <laughs>
어때? 엠지 같아?
어? 몰라 뭔가 이- 멋있다. 최애 아이 같아.
오, 간지나요. 엠지 같아, 엠지.
진짜?
어. 어, 엠지 같아.
따뜻한 파로. 위에서 찍었으니까. 어렵다. 빵.
음, 맛있다.
응, 맛있죠? 왜 갑자기?
어?
왜?
예뻐가지고.
지금 해?
음. 예쁜데. 와, 너무 잘 나와.
되나?
어. 예쁘다.
예뻐?
어, 이거 이거.
약간 크리스마스 같아? 갈아입었어. 스웨이드 무슨. 영상 키니까 딱 꺼졌어.
내가 불러. 저작권 걸리니까 내가 불러줄까?
<laughs> 불러봐.
크리스마스.
너무 잘하는데?
어, 롯데타워다. 아민이가 맨날 전기를.
오! 와, Hi! Hi!
동수랑 어딨어?
동수 엄청 컸다!
설탕 슈가 보이.
설탕! 우와.
야, 너 신났냐? 어? 우렁차네 아주.
와, 분위기 미쳤다.
야, 불 켜. 우리 동생, 우리 막내야.
괜찮아. 어.
야, 고기를 잘라야지 다.
우리 몇 명이지? 다섯 명.
네. 어머어머, 동수. 에, 귀여워.
<laughs> 귀여워. 동수, 동수, 형 알지?
야, 악동이던데 얘? 어? 야, 야, 소리 지린다.
죽인다.
근데 일로 와.
고기는
나 고깃집 사장님 된 것 같아. 근데 내가 제일 좋아하는 노래인데 어릴 때. 내 추억의 노래.
음.
이 정도는 뭐 다 추억이지, 우리한테.
그리고 아니 그 왜 두 발 갖고 뭐라 했을까?
무지개 느끼는 이거
근데 자잠은 왜 물어본 거야?
자장이 뭐야?
얘 술 먹을 때 뭐 카페에서 그거 물어봤더만.
아, 원래 비비고 묵은지가 존나 맛있어.
어. 안 먹으려 그랬는데.
어! 무 안 맵대.
안 매운데, 그죠?
아, 너 매...
근데 그거 담아놓은 거 봐봐.
뭐?
쿠팡에.
뭐?
의자 샀어? 써봐. 사지 말고 일단 빌려줄 테니까.
아, 싫어. 빌리는 게 더 싫어.
맛있어.
이걸로 먹으니까 괜찮지.
응.
왜 내가 일부러 얘네 이거 줬어.
어, 아민이 이거 작은 거야.
뭐?
나 내, 내가 제일 좋아하는 그거야.
음, 그래.
어.
우리 이걸로, 어, 이걸로
이게 예술이야.
나 이거 살래.
짜파게티 먹으면 진짜 맛있어.
어.
이거 살래.
집게로 끝에 끄트머리
어.
아.
한 줄 약간 쫙.
한 입에. 스닝맨 아니야, 스닝맨?
여기다 끓여 먹으니까 맛있다 이거.
어. 아니 제
다 버릴, 버릴 거 컵 하나 없나?
여기 여기다 버려 그냥.
그래.
야, 혹시 여기 있는 고기 먹었어?
아니, 여기 있는데?
여기 고기 하나 있었잖아 아까 전에.
아민이가 먹은 거 아니야?
나 안 먹었는데?
안 먹었어.
누가 먹었어?
왜, 왜, 왜?
저 땅바닥에 떨어진 고기인데?
너 소미가 먹던데 아까? 나 아니야.
형이 먹었네.
오빠!
<laughs>
<laughs> 아, 오빠 표정이 너무 웃겨서.
이렇게 정신 내가?
뭐.
맞아, 맞아.
아니라고는 했는데 아무래도 자기야.
맞아.
토끼는 그래서 귀 잡고 드는 걸 좋아하잖아.
아, 진짜?
아이씨, 카드값 빠져나갔다.
음, 너무 맛있어.
그럼 지쳤어?
불 끈 건가?
뭐야? 방금 온 거 같네? 이렇게 딱 돼 있어.
한 <clears throat> 삼십오 퍼센트 정도 남았거든?
어. 아니면 초장 한번 찍어 먹어봐. 매력 있다니까?
음, 음. 초장에 먹어볼까?
남자 너무 싫어. 야, 소미, 상처 먹어. 상처 싫어?
음, 초장에 먹는 것도 매력있다.
응, 매력 있지.
음.
꿀이잖아?
어, 진짜 맛있지?
어, 그러면 진짜 기가 막혀.
올리고당 살짝.
어.
올리고당을 넣어야지, 설탕 대신.
어.
근데 설탕 넣어도 돼. 올리고당 말고.
오, 미쳤다.
어, 뭐야?
살아있는 사람.
너,
너 유튜브 가짜뉴스 거 아니야?
너 가짜뉴스 본 거 아니야? 이거 잠깐만 기다려봐. 너 근데
짠.
아니, 먹어도 될 것 같으면 줄게. 근데 먹지 마, 웬만하면 형.
사실 껍질 좀 먹어도 돼, 이거.
진짜 맛있다.
음,
와,
어, 맛있다.
진짜 맛있다.
니 거 아니야, 동스.
그러면, 어, 그래, 갔다 와.
<laughs>
아, 왜냐면.
해야 할 게 많아. 깜짝이야.
마늘, 마늘.
아니, 이거 오빠. 이거, 이거 만약 여기 있으면은 캠핑에서 안 먹을 것 같아서 이거 오빠
아니, 아니야, 이거
아, 감사합니다.
냅두고 먹어요.
찍어줘, 아니야, 찍어줘.
어.
냉동실 내가 올려놓을게.
어, 내가 그래서 얼려놓고서 먹어야 돼.
어, 엄마 아빠 먹으러 갈게.
어, 유통기한이 있어.
형, 그릴 온도가 오십 도밖에 안 돼?
편하게.
어?
미쳤다.
와, 이거 소주 안주다.
대박이야, 오빠. 맛있죠?
야, 이거 안주여가지고 마지막에 먹자.
야, 하나 장전하자.
이거 장찍.
완전 좋다. 이게 캠핑이지.
잠깐만, 이거 뭐 이거 약간 옆에다 놔두고 이렇게 먹으면서 이렇게 쥐고 있어.
언제?
응? 많이 먹어?
음. 와!
담아낸 게가 있어야 맛있는데.
야, 이거 이거 근데 같이 먹어봐. 이거 양파랑.
양념된 거 대박!
야,
야,
이거 어, 야, 짠하자, 짠!
와!
짠부터 하자. 짠! 아, 근데 양념해서 먹으니까 너무 맛있는데?
어, 근데 진짜로.
진짜 정말.
어, 난 이제 술 먹으니까 막상 땡기네.
음. 너무 맛있어.
그냥 술안주인데?
어우, 그대로 야 시원하지?
어, 시원한데?
지금 바깥에가 냉장고 아니야?
여기 안 떨어져.
돌려, 돌려, 돌려. 돌려서 그렇게 막아. 벽을 막아. 어. 강아지 그러면 옆.
미리 퍼주고.
이 정도는 먹잖아. 그지?
어.
뚜이 거 다 퍼주고.
어.
그리고 우리는 트러플 뿌려 먹자.
우와. 맛있겠다.
스파이시한 게. 아, 뭐래? 스파이시한 게.
봐봐. 얘 근데 짜파게티 하나 남았잖아.
응. 아니 아니야 형, 여기서 우리 그 우리는 라면 끓여야 되니까.
잠깐만, 너, 아니 아니 여기다 밥 살짝 볶아도 존나 맛있을 것 같은데?
빨간색부터.
뭐야, 설탕이가 아니잖아, 아미나.
동생.
동수 언제 이렇게 컸어?
동수 언제 컸어?
해. 닭은 나오니까 저거.
우와.
맛있는데?
맛있는데?
떨어져.
안에 쪽살만 보면은 간 너무 맛있는데?
대박 맛있어, 대박 맛있어.
아니, 장갑
대박 대박 맛있어.
야, 이거 뼈 한 번만, 이거 남은 거 한 번 발라 먹어. 빨리 빨리 빨리. 이거 한 명 들. 껍질 쪽은 그냥
보다 그 뭐, 뭐라고 해야 되지? 양념을 겉에 세게 해서 안에 닭고기에 간이 많이.
아, 저, 얘 그거 어때? 김봉주 할머니 뭔지 알지? 오늘이 마지막이네. 네. 우리 엄마
그거 몇 년 뒤야? 다음이니까. 와이프니까 다음.
앞으로 없다고. 아니 우리 엄마 우리 엄마 마흔
아, 근데 형
요즘 좀 멋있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 왜 결혼인지 못해.
아나운서?
어. 배우 같은 사람.
아, 여자친구 오 년 넘게 사귄 연애, 아, 아나운서.
누구만?
그러니까 옷 좀 내려와야지.
김태형 같은 거 머리 긴 거.
아, 그러니까 그거는 팩트긴 한데, 그러니까 한 약속을 잡으면은 만약 그때까지 만나고 있으면은 한 두 달 전에 잡아야지.
아, 아, 내 성격상 그런 거 잡아놓으면 절대 안 헤어져.
백 일 전에 오픈해.
왜냐면 제이잖아.
얘는 안표를 좋아해. 그래서.
아니 뭔 개소리야. 그런 거 하나 내 약속이야. 나는 그거를 위해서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절대 안 헤어져. 나 웃고 있어.
그때 아줌마들
아니, 미스터로 쓰리 나가.
원래 재롱둥이야.
하이 하이 하이.
예!
나, 난 몰라 이거. 너 뭘로 부를 거야?
어? 아?
두부 먹어봐. 두부 맛있어.
아, 근데 진짜 잘한다.
짠짠짠하게 하지 마세요. <laughs> 오랜만에 보고 싶다 들으니까 노래 좋다.
이거 좋네.
저거 잘 안 듣잖아.
너무, 너무, 아, 소리 질러도.
귀여워.
한번 뛰어놀게 하자.
이제 안에 마무리.
어, 안에 마무리.
야, 저거 말총은 어디다 놔? 어. 아, 메이커 있는 대로.
바꿔야 돼.
이거는 원래 여기 뒤에 있어.
아니야, 바꾼 거야.